안녕하세요, 여러분. 알파라비 카자흐국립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알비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다니고 있는 한국학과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같이 구경하러 가볼까요? 여러분, 여기는 우리 한국관이에요. 여기 한국 역사에 대한 책들, 그리고 전통악기, 한국 전통 게임, 그리고 다양한 문화와 관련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케이팝도 듣고 다양한 것들을 배웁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곳을 찾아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운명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까? 제가 한국어를 처음 들은 건 케이팝이나 드라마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바로 우리 동양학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국에 대한 역사, 문화, 그리고 언어까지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K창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제가 꿈꿔왔던 그리고 인터넷에서만 보던 별마당 도서관인데요. 그리고 제가 한국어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한국학과를 통해서 한국에 가보고 직접 이 별마당 도서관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 대학교 덕분에 한국에 직접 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장소 K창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한국어로 대화하고 연습하면서 다양한 책들을 읽어보고 그리고 전통 상품들을 통해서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한국어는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어릴 때부터 한국을 꿈꿔온 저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됐습니다. 여기는 알마티에 있는 고려극장입니다. 고려인들의 문화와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다음 장소는 알마티 한국교육원입니다. 이곳은 한국어 교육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합니다. 저에게는 한국과의 연결고리 같은 곳입니다. 저희 할머니의 말씀을 들은 뒤로 저도 점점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고 중학생이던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한국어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은 저에게 더 특별한 나라가 되었고 지금까지 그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는 우슈토베입니다. 우슈토베는 천구백삼십칠 년 고려인들이 처음 강제 이주돼서 정착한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제 할머니께서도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아오셨고 어린 시절부터 그분의 기억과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고려인들의 삶과 역사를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주 어릴 적 저희 할머니의 이야기 속에서였습니다. 할머니께서 고려인들에게 배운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를 저에게 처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한마디가 저에게 큰 시작이 되었고 결국 저는 한국을 두 번이나 방문하고 한국어 능력시험 육 급도 땄고 여러 가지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언어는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